승원인데요.
어, 안녕하세요. 네네.
사장님 저 아세요? 아니 뭐 승원이 승원이 이러면서 뭐 너 말 통해서 전환한다는데 하시면 전 제가 까요 사장님.
아, 승우가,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자체도 제 동의하에 찍은 건 아니잖아요.
제가 싹 다 드릴 거거든요. 네이버에서 진영민 중고차 검색해 주셔서 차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대표님.
네, 진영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경남 양산이시네요. 저희 수원에 방문을 해주셔야 되는데 거리가 조금 있으시다 보니까 서류가 지금 다 갖고 계신 상황이라 요거는 제가 따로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사백칠십 맞나요? 그쪽에다 준 게?
예, 마-
어떻게 그 업체를 알게 됐어요?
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.
지금 구매하신 차가 제네시스 지팔십, 원래 차 가격이 천사백구십만 원짜리 차인데 총 천육백육십팔만 원이 구매 비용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할부를 지금 하신 금액이 총 얼마죠?
네. 이, 이천삼백오십만 원이요.
이천삼백오십. 그러면은 지금 육백팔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남아요. 그 중에 이백만 원은 우리 고객님이 여유 자금 하시고 할부를 좀 높게 썼으니까, 그리고 사백칠십만 원에 대한 마진을 유튜브 업체에서 가져간 겁니다.
네,
이 마진을 제가 돌려드릴 거고, 너무 멀리 계시니까 제가 일단 제 선에서 처리를 해보고 그리고 또 연락을 드릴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예, 혹시 여기 시주 만나려고 왔거든요? 아니요, 안 했어요. 안 계세요, 지금? 네. 네, 진영민입니다.
입니다. 예, 말씀하세요.
어디 계세요?
어, 지금 다른 업무 때문에 나와 있는데 왜 그러시죠?
엠파크에 좀 찾아와 뵀어요. 어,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.
어떤 부분이죠?
저신용 때문에 그랬어요. 피해자도 있고 해서 뵀으면 좋겠습니다.
어떤 부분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일단 저는 꼭 만나 주셔야 되고요. 뭐 제보가 많이 오고 있는데 많이 하셨더라고요. 보니까 피해자분들 제가 복구해드리려고 전화드린 거고, 저 이거 만약에 처리 안 되면 탈세로 그냥 신고하죠 뭐.
네. 아, 제가 지금 서울 쪽에 있어요. 네.
늦게 오세요. 저 인천에 계속 있을게요.
사실은 저도 좀 생각 좀 하려고 시간 좀 저기 하려고 그랬는데 뭐 이게 시간 끝나고 되는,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바로 만나서 얘기 나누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.
예. 아, 예, 가면서 전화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안 반갑습니다. 네.
바로 찍기 전에 좀 얘기 좀 나누시죠.
아니요.
영상 올라오는 거 많이 봤고, 근데 저희가 그렇게 많이 하는 업체는 아니에요, 사실.
많이 하는 업체가 아닌데 제가 지금 저신용 영상 몇 개 올리니까 바로 연락 오잖아요.
최근에 이제 사가신 어떤 분이 이제 전화하셨는지도 아까 전에 사백칠십을 얘기하시길래 파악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
조남이 어떻게 되는데요? 맞아요.
전 이거 지금 이 자리에서.
전화는 아- 연락은 안 드렸어요, 그분한테.
바로 환불 받을 거예요.
근데 저희도 광고비 나가고 하니까는 구차한 얘기는 아니고요. 영상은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영상은 무조건 올릴 거예요. 그건 저하고 얘기하실 게 안 돼요. 그리고 저는 뭐 환불도 환불이지만 앞으로 분명히 더 연락이 올 거예요.
뭐 그럴 수 있죠.
네, 저신용.
많지는 않은데 사실은 그거 영상 올라오고 광고를 껐어요, 제가. 매매업을 제가 이십삼 년째 하거든요, 지금.
네.
근데 이거 찍기 시작하고 한 게 그 하고 지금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. 걔네들 하는 거 보고 아, 저렇게도 되는구나 하고 좀 이제 해봤는데 모든 마진이 다 그렇지는 않고 사실 많이 남을 때도 있고 덜 남을 때도 있는데 이분은 여유자금 가져가시면서 했기 때문에 저희도 어느 정도 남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한 건데 그거는 그냥 원하시는 금액 그 사백칠십 다운됐던 거기 때문에 저희가 부대비용이 더 들어간 게 있는데 상관없이 그냥 환불을 할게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꼭 올리셔야 되는지.
저 그냥 갈까요, 여기서? 그 얘기 하지 마세요. 제가 지금까지 육 년 동안 이제 자동차 사기를 잡으러 다녔는데 하나 나온 업체는 하나만 나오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최우선은 저는 환불이에요. 그래서 환불해 주시면 분명히 모자이크 처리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구차해서 뭐 이게 누구 누구 뭐 승원 씨 통해서 승원이 통해서 뭐 그런 것도 안 했어요, 사실은.
네, 그거 했으면 제가 더 지랄했을 거예요.
예, 그, 그런 거 같아서.
네. 형님!
잡았어?
예, 선물 받고. 형 알던데요?
응. 난 어떻게 알아?
뭐 형 통해서 전화할까 하다가 그냥 안 했다 그러던데.
아니, 나 얘 모르는데?
아니 뭐 어차피 그냥, 그냥 하는 얘기겠죠, 그러면은.
전화해볼게. 전화번호 뭐야? 왜 날 안 뜯게, 이 개새끼들. 승원인데요.
어, 안녕하세요. 네네.
사장님 저 아세요?
아니, 아니. 아까 전에 진 대표하고도 얘기했는데요.
네? 아니 뭐 승원이 승원이 이러면서 뭐 너 말 통해서 전화한다는데 사장님이 저를 어떻게 알아요?
아니에요. 승원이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. 승원 씨라고 얘기했어요, 제가. 승원이 통해서, 승원이 통해서 뭐.
저를 어떻게 아세요, 사장님이?
예. 아니, 저기 뭐 친하다고 하더라고요.
그거랑 그거랑 뭔 상관이 있어?
아니, 아니, 저도 뭐 그런 건 아니고, 승원 씨.
모르는데. 응. 아니 뭐 저 안다고 그래서 아니 나 도대체 난 알 수가 없는데 영민아.
아니. <laughs> 승호가
그거 하시면 전 제가 까요, 사장님.
그냥 그러면은 간단하게 환불을 처리해 드릴게요. 뭐 영상을 자꾸 뭐 길게 가서 제가 주저주저 얘기해봐야 좀 그, 좀 어렵네요.
맞아요, 손해예요.
아까 막 계속 말씀.
아니요, 전 절대 말 안 통해요.
그러면은 다시 여- 촬영을 시작할까요?
네. 싫어요. 왜요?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.
네, 하고. 아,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 자체를 제 동의하에 찍은 건 아니잖아요, 사실.
네. 아, 처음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
저는
전화상으로도.
촬영할 거라고 말씀드리고.
제 내용으로 길게 나가고 싶지가 않아서 그래요.
또 환불해 주시지 마세요. 그러시면. 왜 저하고 협의를 보려고 하세요? 이걸로 제가 협의 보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.
제가 여러 건이었으면은 촬영에 동의 뭐 이렇게 하신다는 거에
여러 건이 될 텐데요. 제가 말씀 정확하게 드릴게요. 여러 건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찾아왔죠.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 이거 한 건만 딱 이거밖에 없다고?
아니 그렇진 않아요.
그러니까요. 여러 건이 될 겁니다.
네, 알아 마진 신고 안 하고 한 거에 대해서 저도 동의는 하니까 송금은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
일단 제가, 제가 통화를 하고 계좌번호를 받겠습니다. 사백칠십 주시면 돼요.
네네.
형님.
네, 진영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그 멀리 계셔가지고 제가 단독으로 움직였고요. 환불 받으려고 왔어요. 네, 앞에 계신데 환불 해주신다고 하시거든요.
네.
사백칠십만 원 입금해 드릴 거고요. 일단 지금 문자로 계좌번호 남겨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 문자로 바로 남겨주세요. 바로 송금 될 겁니다.
예.
네.
업체가 많이 있거든요.
예, 알고 있습니다.
네.
제가 싹 다 죽일 거거든요.
알겠어요. 네, 일단 뭐 멀리까지 오셔서 전화 주셨어도 뭐 내용 알기 때문에 할 건데 뭐 더 이상 피해자 안 생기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하러 다니시는 거 고생하시는 거 저도 동감하니까 이렇게 할게요. 전화 오시면은
저도 네, 뭐 환불 약속 받았으니까 그 전에 있었던 거 다 환불해 주시고, 그리고 오늘 날짜 이후로는 절대 하시지 마세요. 그때는 제가 조금 더 세게 나갈 겁니다.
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영상 좀 보류 좀 해주시면 알겠습니다.
안 됩니다. 더 얘기하실 건 없으시죠? 네.
자, 오늘도 이렇게 전액 환불 다 마무리 됐습니다. 감명 깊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자동차 구매, 자동차 판매 네이버에서 진영민 중고차 검색해 주셔서 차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진영민 중고차 진영민입니다. 감사합니다.